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자자.
저게 무슨 소리야? 응.
김도윤 아빠 보세요. 아빠.
어? 따라라라따. 기저귀 갈고는 안 나오고?
헐 헤드레.
뚜루루루뚜 뚜루루루 도윤아 뚜두두두뚜 뚜두. 잘 잤어? <laughs> 어 근데 이걸로 했네. 추빨 때 하면은 혼자 잘 먹는데. 어? 아빠 추빨 때는요? 아이 쯔쯔 쯔 쯔. <laughs> 오? 예? 아, 받친 거야? 저봐, 앉아있는 상태에서도 이제 잘 기어가.
우와 우와. 아빠는 화장실 갔다.
안 돼요, 아버지. 그래. 안 돼요.
안, 아.
어, 저기 전화기 가져가시는 이유는 뭐지, 뭐지요? <laughs> 유리항아리 말고요. 김도윤, 김도윤 뭐하고 있냐? 김도윤은 이러고 있습니다. 에이! 아, 저희가 꽃놀이를 못 갔거든요. 근데 도윤이의 첫 봄인데 어떻게 꽃놀이를 안 가요. 그래가지고 꽃놀이를 오늘 갈 건데 저기 드림파크 그쪽에 꽃 구경하러 다 같이 산책을 나갈 건데 문제는 아침엔 좀 추워요. 그래서 지금은 칠 도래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낮 되면은 십몇 도 이렇게 된다길래 어? 낮에! 낮에 좀 나가려고요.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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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윤이 그럼 첫 번째 이유식을 한번 먹이고 먹이고 그러고 나가면 되겠다. 음. 건조대를 왜 이렇게 좋아해? 자꾸 서 그래. 저거 잡아줘야 되겠다. 요즘 도윤이는 자꾸 뭘 잡고 서 있어요. 에! 에! 단계별로 다 있네, 계단이. 옳지. 옳지. 일어나. 도윤이 일어나. 아, 왜 이렇게 많이 발효됐어, 오늘도? 잘 잤나? 아빠, 아빠 화장실 갔어. 아빠. 옳지.
이야. 음, 바깥 날씨가 좋구만. 어? 나들이 가기 딱 좋은 날씨구만. 아버지, 도윤이가요. 도윤이가요. 녹아내리고 있어요. 빨리 와봐봐요. 도윤이 녹아내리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살려달, 살려달래.
도윤아.
<laughs> 아, 아, 살려줘요.
오?
아유, 한숨 쉬었어.
도윤아.
아, 밖에 난리가 났는데. <laughs> 김도윤 난리가 났어. 오랜만에 낮에 아빠랑 같이 있으니까 되게 신나나 봐. <laughs> 왜 이렇게 어두침침해 보이냐 나. 저는 강아지랑 응가를 하면서, 제가 응가를 하는 건 아니고 강아지 응가를 쐬오면서 신랑이 이삭 토스트가 <laughs> 먹고 싶다 그래서 이삭 토스트를 좀 사오려고요. 사와서 이삭 토스트 먹고 도윤이 좀 더 놀다가 첫 번째 이유식을 먹고 해가 좀 많이 많이 중천에 떠 있을 때 그때 나가려고 합니다. 선크림은 요거예요. 몽디에스, 몽디에스 엑설런트 선크림. 요즘에 이제 자외선 되게 심해지잖아요. 그래서 선크림은 좀 더 꼬박꼬박 발라야 됩니다. 김, 김도윤 또 걸어오는 것 같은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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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양말 그러고 있어 김도윤은.
저녁에 호수공원이나 갈까?
아, 저녁엔 또 호수. 어?
그 아니 조명 쫙 켜지니까.
오빠, 호수공원이 문제가 아니야.
왜?
더글로리 촬영장을 가야 된대.
어딘데?
호수공원.
아,
더글로리, 더글로리.
그러니까 그 저녁에 그 거기까지 걸어가다가 도인 지치잖아. 그러니까 차 타고 그쪽에 내려서
아, 아니 저녁이면은 그렇게 그렇게 덥진 않지.
아니 그쪽이 저녁에 괜찮나? 아니 하여튼 그쪽부터 해가지고 거기에 불 쫙 켜지거든.
<laughs> 자기
도윤이 일로와. 도윤아 일로와. 업어주세요.
아, 아, 제 머리끄댕이. 어, 도윤이 되게 군침 싹 돌아왔는데 내 머리끄댕이 보면서 도윤아, 엄마 머리끄댕이 자꾸 구르는 거 아니야. 나 또 쭈구리가 된 거야 이렇게. 어, 근데 발, 애가 발이 왜 이렇게 촉촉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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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도윤이 발 되게 촉촉, 축축해, 축축. 아빠 닮았나 봐.
쭉쭉쭉쭉쭉쭉.
엄마 발은 되게 서걱서걱한데.
야, 돌 사진 기똥차게 나오겠다 아주.
진짜 다음 주야. 알고 있지?
응.
오예, 오늘 외출 많이 한다. 머리 너무 하고 싶은데 딱 돌 때까지만 참으려고요. 도윤이 돌까지. 도윤이 돌까지 딱 참았다가 돌 지나면 내 머리도 이제 안 빠질 거 아니야. 그때, 그때 머리를 해야지. 피부가 너무 약하니까 머리에 헤어 에센스도 바르지 말라 그랬거든요, 피부과 선생님이. 그러니까 뭐야, 로션, 선크림까지만 허용해주고 그 외에 얼굴에다 바르는 건 아무것도 안 된대요. 하지 말래. <laughs> 하지 말래. 준이 자기는 안 주냐 그랬어? <laughs> 김장이만 깎아줬다고? 와, 날씨는 진짜 좋은데 살짝 그 그늘에서는 좀 춥긴 춥네요. 진짜 지지. 토스트 주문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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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음, 향 좋다. 김든 맛있다. 오빠 근데 오늘 밖에 날씨 엄청 좋다. 어, 긴장이도 안 더울 날씨고 도윤이도 저 방풍 커버 해놓으면은 딱히 안 추울 그럴 날씨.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무조건 나가야 돼. 엄마는 라떼. <laughs> 우리 강아지 그 내부 외부 구충제를 새로 이거를 사봤는데 임팩트 이건 처음 봤어요. 원래 넥스가드를 해외 직구로 사서 먹이고 있었는데 이게 큰 강아지랑 같이 키울 때는 그거를 한 번에 그냥 사, 살 수가 있었거든요. 금액이 크니까. 근데 이제 큰 강아지가 없으니까 제 거 하나만 사기가 배송비가 들어서 그 가격이 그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맘마 국, 국내에서 살라 그랬더니 넥스가드 파는 데가 없네. 음, 치즈 빼, 뺀 거겠지? 치즈 써있으니까. 아, 마이너.
맛있어.
음.
오도 가는 거네.
밥 진짜 빨리 먹는다.
도윤이 밥을 다 먹고선 이제 나갈 건데요. 몽디에스는 되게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아기 화장품 시장에 최초로 전성분 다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도입을 한 브랜드고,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 미국 피이티에이 비건 인증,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 등 여러 가지 검증을 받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요. 요 패키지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선 케어 패키지거든요. 이렇게가 본품이고요. 요게 제가 아까 나갈 준비하면서 발랐던 엑설런트 선크림이에요. 요거는 도윤이 나갈 때도 똑같이 나가기 전에 얼굴에 바르고 나가려고 합니다. 나가서도 계속 수시로 이제 두세 시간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선, 선크림이나 뭐 선 제품을 발라야 되잖아요. 근데 나가서는 막 손을 닦고 뭐 하고 이렇게 할 여유가 없을 때가 솔직히 좀 더 많으니까 간편하게 요 선 스틱으로 나가서는 슉슉슉 쉽게 쉽게 편하게 바르려고 합니다. 요 선 스틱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선 스틱 제품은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뭐 이렇게 모서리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제 코 옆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렇게 이렇게 구석구석 발라주기가 되게 좋겠더라고요. 나가서 도윤이 얼굴에 도윤이 얼굴에도 그렇고 제 얼굴에도 그렇고 신랑 얼굴에도 그렇고 나가서는 이 선 스틱으로 좀 발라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 쿠션인데요. 요거는 제가 좀 몇 번 발라봤어요. 내용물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쿠션 형태로 되어 있고요. 찍어가지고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발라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맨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하얘지는 게 보일 수는 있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 그 약간 하얘졌던 게 다 스며들어가지고 이렇게 제 피부 색깔이 돼 있더라고요. 백탁이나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사용을 한 다음에 맨 마지막, 선 케어의 맨 마지막 단계로 이 클렌징 워터. 요거는 선용 클렌징 워터예요. 여기 있는 제품들이 다 뭐 물로도 이렇게 잘 지워지는 제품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저희가 외출을 했기 때문에 이 선 제품을 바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출해서 생긴, 외출해서 이제 피부에 쌓인 노폐물까지 같이 한 번에 클렌징 할 수 있는 클렌징 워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순하고 저, 자극이 일단 없어요. 자극 없고 괜찮습니다. 선크림은 원래 바르면 막 백탁 이런 거 생기기도 하잖아요. 제가 원래 쓰던 것도 백탁이 좀 있었는데 그, 그거, 그러니까 원래 쓰던 거의 단점은 뭐 순한 거는 같은데, 그거 똑같은 무기자차였어요. 근데 순한 거는 같은데 백탁도 있고 눈시림이 조금, 저녁 되면은 제 눈이 약간 좀 빨개지고 이런 눈시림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제가 하루 종일 한 집에서도 이제 제가 중간중간에 강아지 산책을 나가야 되고 하니까 로션을 덧바르고 그리고 선크림을 또 덧바르고 이 과정을 보통 하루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반복을 해요. 근데 그렇게 발라도 뭐 딱히 얼굴에 이렇게 막 백탁이 있다던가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눈시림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그리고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그냥 일반 로션 느낌? 로션 바르는 느낌으로 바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게 끈적거리는 것도 없고.
그리고 이게 이제 보습이 좀, 보습 성분이 좀 있어서 봄이니까 자외선이 심한 봄이면서 건조한 날씨잖아요, 요즘에. 그럴 때 보습 챙겨주기도 좋고, 싼 제품들이 다 근데 그렇대요. 다 눈시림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고 발림성도 좋고 그리고 마무리감이 좋다. 그러니까 약간 산뜻한 느낌. 끈적거리는 거 없이 산뜻한 느낌이 있다고 해요. 저 앞에 있는 아파트, 우리 이모 사는 저 동 때문에 해가 가려져서 많이는 안 들어오는데 오늘 하여튼 해가 굉장히 강해요. 그럴 때, 그럴 때 우리 아이 첫 선크림으로 아주 좋은 몽디에스, 몽디, 몽디에스 선크림. 어, 도윤이 어디 갔어? 도윤아! 우리 도윤이 요즘 정말 기어다니기 시작하면서 여기저기 정말 많이 가요. 아까 보여드렸다? 이거 선크림. 응? 먹을 뻔. 먹어도 상관없지. 고객님, 얼굴에 근데 과자를 이렇게 잔뜩 붙여놓으셨어요. 입을 왜 자꾸 벌리는지 모르겠어요. 도윤이 참고로 선크림을 오늘 태어나서 처음 발라봐요. 어, 나 입술 다 지워졌어. <laughs> 토스트 먹다가. 태어나서 처음 발라보는 선크림은 성분이 너무너무 좋은 몽디에스로. 동생. 김도윤 잠들었어? 보자. 어이시시, 어이시시, 어이시시. <laughs> 딩동댕, 김도윤. 어, 맞아. 아, 이거 근데 한 칸 내려주는 게 도윤이가 잘 보이더라. 이렇게, 어, 됐다. 가자. <laughs> 아, 이야, 날씨 진짜 좋다.
있는 게 맞나?
어, 그, 거기 꽂는 거 맞아요. 어디 갔어? <laughs> 와, 꽃핀 거 봐. 같이 가재, 같이 가재. 김다윤! 진짜 <laughs> 길막, 길막 엄청 해. 김다윤! 머리 왜 저러냐? 머리 정전기 났어.
이거 있는 거야.
<laughs> 어, 맞아, 맞아. 아, 여기 대형견 전용 그것도 있었지? 왕큰 개.
밍미보다 아니네. 밍미보다 큰 건 아니고 밍미보다 털이 많을 뿐이야. 원래로 따지면은 매년 인천이 요맘때쯤에 벚꽃이 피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미 지기 시작하고 있잖아. 와, 나중에 도윤이 뛸 때쯤에 여기 와가지고 저 여기 풀어놓고 <laughs> 풀어놓는데 풀어놓고 따라라 이러면 또 가다 넘어지고 그러겠지? 가다 넘어질 애 좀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눈부시대. <laughs> 인상 잔뜩 쓰고 있어. 가자 가. 어, 선글라스 가지고 왔는데 도윤이 거? 시원하봤자겠지? 오빠 그나저나 선스틱 한번 발라보지 않을래?
그럴까? 어디 한번 줘보겠니?
선스틱 한번 발라보지 않을래? <laughs> 저 발라. 도윤이도 근데 좀 더 발라줘라. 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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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 됐어.
도윤이를 먼저 바를 걸 그랬나?
도윤이 좀 발라줘라. 아니 어차피 같은 선크림 발랐을 때 상관없어. 오빠 얼굴이 조금 더 더럽긴 하지만 괜찮아요. 도윤아. 섭, 섭, 옳지. 됐어. 됐어. 음, 자기한테 뭐 했니? 혹시 뚜껑은 어쩌셨어요? 놀랬잖아요. 뚜껑 잃어버리신 줄 알고요. 됐다. <laughs> 됐다. 안 쓸라 그럴라나? 아니 얘가 눈부셔 하니까 한번 써 씌워주는 싶은데.
뭐 알아서 하라 그럴까?
그러니까 그, 아, 뭐 그 안에서 가지고 놀든 말든. 벗어서 놀래치면 놀아. 김도윤.
자, 쓰고 있어.
대박. 너무 귀여워. 어머어머 너무 예뻐. 도윤아 너무 예뻐. 어머 저 예뻐요? 어머 또 가만히 있는데? 어허 어허 나 좀 괜. <laughs> 어디? 깍두기 컷이 어디 있어? 어디 깍두기 깍두기 컷이 어디 있어? 아 이거 위에?
예?
아니야? 뭐 말하는 거야? 아 얘네 그러네. 날씨 진짜 좋다. 벚꽃이 안 져서 다행이다. 졌으면 울 뻔했어요. 피.
넘어갈 수 있어 그냥?
이거? 몰라. 안 되네. 그 약간 용기 있게 펄랑 했어야 되는데. 아, 저희 유모차가 다르죠. 유모차 언니가 저희 조카가 이 유모차에 있는 걸 싫어한다고 저, 저희를 줬어요. 그래가지고 유모차 바뀌었습니다. 리안 모시기 유모차예요. 바퀴 짱 커. 어, 몽몽 온다, 몽몽. 오빠 여기 봐봐봐. 대윤아. 일로 쭉 걸어와봐. 에헤. 오.
<laughs> 뽀로로 눈눈눈눈눈눈눈 놀아봐요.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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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일단 집으로 왔어요. 원래 밖에서 먹이려고 했는데 그 정자가 다 차 있고 사람도 너무 많고 바람도 좀 불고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서 먹이려고, 어차피 근처니까 집에서 먹이고 다시 나갈까 합니다. 저희는 베이스 캠프로 와가지고 도윤이 밥을 먹이고 또 옷을 또 갈아입었어요. 생각보다 오늘 날씨가 되게 덥다고, 덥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덥다 더워.
현재 서구 청라동의 미세먼지는 오십이로 보통이며 초미세먼지는 십으로 좋음입니다.
문 열어놔도 되겠다. 문 좀 열어. 날이 너무 너무 좋아. 너무. 문 좀 열어놓고. 김장아, 저 여기서 지나가는 개들한테 짖어라. 어, 시원해. <gasps> 시원해 시원해. 좋다. 좀 열어놔야지. 왔어. 고객님 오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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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을 다시 가볍게 입고 나왔는데 어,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부는 거야. 어, 어. 만 괜찮으면 돼. 도윤이만. 도윤이는 방풍 커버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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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윤이 안에서 어, 바람을 이렇게 새.
도윤이가 이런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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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새 이러면서 지퍼 잘 잠겨 있지?
어.
삐뜨 막 이러고.
<laughs> 민트. 아니, 밥이 제일 중요한 걸 어떡합니까?
어, 교훈이 좋아?
둔이 좋아.
교훈이 좋아?
듀니. 김듀니 좋아. 김듀니.
교훈이 좋아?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아니,
지금 몇 시야? 브레이크 타임이야? 어. 브레이크 타임에 걸려가지고 돌고 돌다가 겨우 들어왔네.
도윤이 안 덥겠다.
어, 안 더울 것 같아. 도윤이 잘 자요.
볼까?
제제제제제제제제. 예. 맛있겠다.
얼마나 덥지?
몰라.
밥이 없는데?
밥 밑에 있나 봐. 아니, 말고 보니까 밥을 따로 시켜야 되구만.
아, 그 저희는 회 덤만 나가는데요.
아, 왜 덤만.
밥을 시. 아 그래, 이, 이거 이거
아, 이거야, 이거야? 잘 잔다. 좀만 더 잘 자줬으면 좋겠어. 오빠 손을 폈는데. 어때, 맛있어?
어 뜨거워.
음.
맛있어?
음, 음. 음.
깼지? 깼어?
이게
어, 어리둥절하다 지금.
물 줄까?
냠, 냠, 물 마셔. 아, 뚜껑 먹고 싶대. 오빠 거 커피 맛있겠다. 뭐였지? 멜론 머시기 라떼였나?
멜론 허니라떼.
자, 맘마. 옳지. 잘 먹. 근데 이건 잘하면 숟가락 필요 없, 없겠는데? 그냥 조금씩 짜서 먹이면? 어? 잘 먹는데? 되게 잘 먹는데? 떼봐, 떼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이 한다. <laughs>
하나, 둘.
인도는 뭐해? 저걸 어떻게 자꾸 저렇게 꺼내는 거야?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클렌징 워터로 도윤이 세수를 시켜줄 건데요. 이게 이제 선 전용 클렌징 워터예요. 거즈 손수건에다가 촉촉촉촉촉촉. 아시다시피 요 클렌징 워터라고 해서 막 거품이, 거품이 많이 나고 그러는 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순하다는 느낌이 확 오는 게 제가 엄청 많이 뿌렸는데도 이렇게 하면 거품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딱 적당히 이제 클렌징을 할 수 있는 정도로 거품이 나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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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문질 닦아주면 아주 부드럽게 잘 닦입니다. 누워있어, 둥둥 누워있어. 여차하면 자꾸 잡고 서 있네. 뭐? 엄마야, 엄마야. 아빠 씻는데 또 간다. 헉, 이야, 이야. 어, 내가, 내가 일어서긴 했는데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고.
가봐. 옳지.
가보라고. 아, 어, <laughs> 녹아내리기만 할 뿐.
어, 어디가?
근데 아버지 저거 엉덩이 열어놓는 거는 컨셉이신 건가요?
잘 가봐, 잘. 통풍.
통풍이요?
응.
근데 왜 가다가 한 번씩 쳐다봐? 까꿍! 아!
아, 귀여워.
또 <laughs> 빠!
순간 녹아내리기. 도윤이 어디가?
엄마한테 가봐. 얘, 얘, 얘 졸리다 지금.
박수! 어, 아, 편한 자리 찾아가는 거야? 어, <laughs> 이게 바로 재롱이라는 거구나. 잡았다, 요놈.
야, 우리가 일 년 케어하니까 그래도 재롱도 부리네.
<laughs> 어딜 저렇게 가냐?
야,
어, 진짜 빠르다. 김장이 거기 없어, 도윤아. 에? 없어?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도윤아. 도윤아, 일로 와봐. 김도윤.
와바에서 온 적이 없어.
애가 콜이 안 되냐? 개들은 콜이 참 잘 되는데.
참 지 맘대로 간다.
<laughs> 진짜 빠르다. 에. 지난주에는 제가 좀 어제까지 몸이 좀 아팠어요. 제가 이거 뭐지? 그 코로나 접종을 일 차까지밖에 못하고 그러고서 임신했잖아요. 그래서 이 차를 엊그저께 맞았어요. 그거 맞고 심지어 그거 맞았는데 생리가 터졌어. 거기에 발레를 막 배우기 시작해서 온몸이 다 근육통으로 난리가 나가지고 월요일날 영상 하나 올리고 그 뒤로 편집을 아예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열심히 편집을 또 하면서 쉬엄쉬엄 편집을 하면서 있고, 신랑이랑 도윤이는 방에서 좀 흥치뿡 이러고 놀고 있습니다. 놀고 있어.
많이 걸리는 건데.
네네. <laughs>